안녕하세요, 아람입니다. 오늘은 무려 새벽 3시 감사 영상이에요. 지친 몸을 이끌고 겨우 씻고 이제 머리 말리고 할 일 좀 하다가 영상을 켰습니다. 영상 찍고 잘 거예요. 오늘 어떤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주말이었잖아요. 저는 방금 일기 쓰면서도 느낀 건데 매번 주말마다 사실 저는 주말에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진짜 거의 아예 쉬는 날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주말이어도 크게 막 오늘 휴일이었다 이렇게 느끼는 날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근데 매번 새삼스럽게 헉, 뭐야 오늘 주말이었어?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주말이든 말든 상관없는데. 좀 웃기지 않나요? 저는 아니 왜 맨날 그 새삼스럽게 놀라는 거야? 싶더라고요. 그러면 오늘의 감사 브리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함은 지금 새벽 3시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치고 컨디션이 좀 좋아 보이지 않나요? 사실 집에 들어오자마자 냅다 들이놓을 만큼 너무 뭔가 피곤하다? 힘들다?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아무튼 기운이 없는 거예요. 막 씻을 힘도 없고 그랬는데 그래도 컨디션은 좋고 그래서 감사함은 이 새벽 3시에 새벽을 고요하고 온전하고 충만하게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매일 하루의 마무리가 이랬으면 좋겠지만 매일 이러긴 어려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충만한 새벽 3시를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두 번째 감사함은 오늘 집에 오는 길에 매번은 아닌데 최근 들어서는 오늘 공연 연습이 있어서 연습 끝나고 지하철역까지는 같이 작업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오거든요. 그러다가 그냥 문득 이렇게 내려가면서 갑자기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막 두 분이랑 같이 가는데 요즘 살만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말로 하려니까 좀 민망하네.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들 뭐 살아야죠. 뭔가 그런 생각을 잘 안 하신대요. 전 그거에 놀랐어요. 저는 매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은 그냥 한 분은 그냥 사는 거죠 뭐 이러고 한 분은 그런 생각을 딱히 안 하신다 하셔서 아람님은 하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 저는 맨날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람님은 요즘 살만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네, 요즘 조금 살만해졌어요 라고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요즘 저는 조금 여전히 피곤한 날이 많지만 그래도 살만해졌다. 왠가 생각해봤는데 조금 더 비우고 제가 요즘 모토가 즐겁게 사랑하기라고 했잖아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내는 게 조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기도 해요. 또 이걸 해야만 해. 막 이런, 눈에 뭐가 들어온 것 같아. 이걸 해야만 해. 뭔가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이런 게 일정이 많이 있던 게 좀 지나가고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로 이렇게 채워서 보내서 그러면서 바빠서 그런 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두 번째 감사함은 요즘 살만해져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세 번째 감사. 이것도 안 할 수가 없지. 제가 어젯밤에 집에 늦게 왔는데 고모가 고기를 보내주신 거예요. 머리카락이 붙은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할머니가 시골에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셨거든요. 이제 추석도 있고 너무 간지러운데? 추석도 있기도 하고 뭐야 어디 있는 거? 뗐다. 보여요? 보이세요? 머리카락. 할머니가 다시 올라오셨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랑 같이 할머니 드시라고 같이 먹으라고 할까? 할머니 드시라고 고기를 보내주셔서 할머니랑 엄마랑 저랑 셋이서 오랜만에 아침에 같이 먹었는데 고기 냠냠 기력 보충했습니다. 근데 제가 고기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맛있긴 한데 맛있는 고기보다는 식감이 부담스럽지 않은 고기를 좋아해요. 고기만 먹으면 그렇게 이빨이 아플 때가 많더라고요. 질긴. 남들보다 그 질김을 느끼는 정도가 되게 더 심해요. 근데 오늘 먹은 고모가 보내주신 고기는 너무너무 맛있었다. 그래서 기력 보충을 하면서 아침을 오랜만에 또 제가 아침 일찍 나갈 때가 많아서 아침밥은 꼭 챙겨 먹는데 혼자 먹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다. 끝! 여러분 오늘 어떤 감사한 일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저도 함께 누려볼게요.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씩이라도 꼭 같이는 아니고 혼자서라도 꼭 새기고 이 감사하고 충만한 마음으로 근데 소리 다 너무 속삭여서 안 들리는 거 아니겠지? 감사하고 충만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자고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